우리 호야 이젠 정말 다 컸네.
말썽도 부리고 실수도 하지만 언제나 씩씩한 호야. 이리저리 다니며 신나는 하루하루 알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내 눈에 모든 게 신기해요. 친구들도 호야네 집 놀러와요. 말썽도 부리고 실수도 하지만 언제나 씩씩한 호야. 호야, 호야, 난 호야. <laughs> 나라고요.
호야 세차장에 가다.
<laughs> 애나야, 이거 봐. 내가 웃는 얼굴 그렸다. <laughs>
둘이 거기서 뭐하니? 애나야, 꼴이 그게 뭐야? 호야, 제발 철 좀 들어.
그치만 난 안 더러운데, 아빠. 보세요. 손가락만 묻혔는데.
차가 더러워요. 둘 다 가서 좀 씻어야겠다. 응? 호야, 동생 좀 도와줄래?
오, <laughs> 둘이 어디 갔다 오니? 애나, 그게 다 뭐야?
난 안 더러워요, 엄마. 애나가 손 씻는 걸 도와주러 온 거라고요.
이거 손만 씻어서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아이, 글쎄 둘이 차에다 그림을 그려놨지 뭐예요.
<laughs> 그럼 차도 깨끗이 씻어야겠네요.
세차하는 거 도와드려도 돼요?
호야는 세차하는 걸 돕는 게 좋았거든요. 특히 무더운 날엔 더더욱 말이지요.
양동이 가져올게요.
잠깐만. 오늘은 세차 안 할 거야, 호야. 다른 할 일이 많아요.
그럼 잠깐 세차장에 다녀오면 어떨까요?
호야가 세차장에 가는 걸 무척 좋아하거든요.
그러자고. 어서 타. 세차장에 가자꾸나.
야호! 나도 갈래.
<laughs> 넌 벌써 다녀온 것 같은데? 자, 가자. 옷 갈아입어야지. 다 됐다. 너도 세차장이 마음에 들 거야.
세차장에 가본 적이 없는 애나는요, 거기가 어떤 곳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애나야, 빨리 와!
하지만 호야는 아빠랑 가봤었기 때문에 거기가 얼마나 재밌는 곳인지 알고 있었죠.
잘 봐. 비누랑 거품이 얼마나 많다고. 또 솔이랑 물도 있다. 부릉! 그럼 자동차가 깨끗해져서 나와. 새 것처럼 말이야.
자, 바로 여기란다.
빨간 불이면 멈추고 초록 불이면 가는 거야.
애나는 세차가 시작되자 조금 겁이 났어요. 소리가 아주 시끄러웠거든요.
이거 봐, 물이야.
아, 별일 없을 거야, 애나야. 너 겁나서 그러는 거야?
난 겁 안 나요, 아빠. 애나야, 이것 봐.
아, 이런 호야, 네가 애나 좀 달래줄래?
호야는 자기도 처음으로 세차장에 왔을 때 겁이 났던 게 생각났어요.
이건 머리 말리개 같은 거야. 집에도 있는 거잖아.
헹굴 준비는 됐니?
매일매일 세차했으면 좋겠다.
여행을 떠나요. 엄마 아빠가 저녁 늦게 외출하시자 호야와 애나는 신이 났어요. 미리 누나가 호야와 애나를 봐주러 왔거든요.
이야기 재밌었니?
그럼요. 이제 우리 놀아요.
자, 볼래? 너희들 보여주려고 가져온 거야.
이게 뭐예요? 또 책이네요.
그래, 이건 지도책인데 멋진 그림이 얼마나 많다고.
저건 뭐예요?
이건 사막이야. 저 커다란 모래더미는 모래 언덕이라는 거고.
모래, 모래, 모래. <laughs> 나 저기 가보고 싶다. 이거 뭐야? 와, 낙타잖아. 봐, 등에 혹이 두 개나 있지?
우리 호야 잘하네. 그리고 이건 야자나무지.
야자나무가 여기에도 있네.
호야는 자기가 머나먼 곳에 왔다고 상상하기 시작했어요.
그래, 호야. 여긴 사막 근처거든. 사막 찾는 것 좀 도와줄래?
좋아요. 나도 도와줄래. 알았다. 이쪽으로 가야 돼요.
호야는 지하실을 사막이라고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았어요.
낙타 만들어도 돼요?
그래, 그게 좋겠다. 이거면 되겠지?
그리고 혹도 필요한데. 혹 여기 있어.
이제 담요를 덮어볼까?
아, 이건 머리 하면 되겠다. 우와, 진짜 낙타 같다. 애나야, 우리 곰돌이 낙타 태워줄까?
<laughs> 이쪽이에요.
호야는 진짜 탐험가처럼 사막에서 길을 안내하는 게 즐거웠어요. 아주 용감하고 대담해진 기분이었죠.
휴. 사막이라 햇볕이 정말 뜨거운걸.
날 따라오세요. <laughs> 이건 야자나무거든요.
정말 그렇구나, 호야. 애나야, 우리도 그늘에 앉을까? 여행을 많이 했더니 배가 고프네. 이제 저녁 먹어야겠는걸? 오아시스는 야자나무가 많은 아주 시원한 그늘인데 여행하다가 물이나 먹을 걸 찾을 수 있는 곳이야.
<laughs> 봐요. 야자나무가 또 있어요.
그래, 그렇구나. 우리 호야가 사막놀이를 하기에 아주 딱 맞는 곳을 찾았는걸? 어머나, 우리 꼬마 탐험가님이 하룻밤 자고 가려나 보네. 가자, 애나야. 그만 자야지. 호야, 애나 눕히고 오는 동안 지도책 좀 보고 있을래? 금방 돌아올게.
호야는 아직 자러 가고 싶지가 않았어요. 지도책에서 여행할 새로운 곳을 찾는 게 좋았거든요.
와, 산이잖아.
호야는 어디를 산으로 하면 좋을까 망설였어요. 그러다가 문득 아주 딱 맞는 곳이 떠올랐죠.
미리 누나, 내가 산이 어디 있는지 보여줄게요. 보세요. 아주 아주 커다란 산 맞죠? 어서 가요. 빨리요.
<laughs> 그래, 호야. 금방 뒤따라갈게.
꼭대기가 보여요. 와, 해냈다.
아, 그래. 드디어 산꼭대기에 도착했구나. 우리 축하할까?
이걸로 깃발할래요. 그림에서처럼 말이에요.
우리 꼬마 탐험가님도 그만 씻고 자야 될 것 같은데.
싫어요. 난 더 놀고 싶단 말이에요.
호야는 아직 자고 싶지 않았어요. 너무 재밌었거든요.
어서 들어와야지.
그렇지만 난 아직 목욕하기 싫단 말이에요.
여긴 안개 낀 열대 정글인데 정말 안 들어와 볼 거니?
정글이라고요?
보세요, 강이에요.
자, 그럼 강으로 떠나볼까?
좋아요.
어머나, 저기 있는 저게 뭐람?
이건요, 알았다. 이건 폭포라고요. 나 폭포 구경해야지. 뚜뚜뚜뚜뚜.
미리 누나가 욕조물을 빼는 동안 호야는 누나를 깜짝 놀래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호야?
여기에요. <laughs> 이건 내 텐트라고요.
<laughs> 그래, 그렇구나. 하지만 아무리 탐험가라도 잠은 자야지. 잠깐 손전등 좀 줘볼래?
어? 별이잖아.
자, 이제 진짜 탐험가처럼 별 보면서 자는 놀이 할까?
탐험가 놀이 정말 재밌다.
재밌고 말고 오늘 머나먼 곳을 얼마나 많이 여행했다고, 그치?
그치만 난 우리 집도 좋아해요.
호야는 어서 아침이 밝았으면 했어요. 엄마 아빠께 여행한 얘기를 빨리 들려드리고 싶었거든요. 배가 안 고파요. 호야는 엄마를 도와 소풍 음식을 만들고 있었어요.
맛있다.
클레멘타인이랑 클레멘타인 엄마와 소풍을 가기로 했거든요.
샐러리는 이만하면 된 것 같아. 이제 컵케이크 장식 좀 해줄래?
좋아요, 엄마. 엄마 보세요. 클레멘타인 주려고 만든 거라고요. 얼굴 만든 거예요.
호야, 그렇게 먹다가 배가 꽉 차면 어쩌려고?
안 그래요, 엄마. 양이야.
이제 그만 좀 먹어라, 호야. 소풍 가서 못 먹는단 말이야.
클레멘타인, 이것 봐. 엄마랑 같이 소풍 도시락 싼 거다.
호야, 안녕. 나도 엄마랑 같이 도시락 쌌는데. 자, 받아. 너 주려고 나 혼자서 특별히 만든 샌드위치야. 엄마, 호야 내가 만든 게 맛이 없나 봐요.
호야, 왜 더 안 먹니?
배가 별로 안 고파요, 엄마.
그래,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먼저 가서 클레멘타인하고 좀 놀다 오면 어떨까?
좋아요. 우리 숨바꼭질 할래?
난 술래잡기 하고 싶은데.
좋아. 네가
호야와 클레멘타인은 소풍 음식은 까맣게 잊은 채 술래잡기에 정신이 팔렸어요.
아, 이제 내가 잡으러 간다.
<laughs> 호야, 뭘 보는 거야?
저기 봐, 클레멘타인. 다람쥐야. 어서, 우리 따라가 보자.
배고픈 다람쥐들도 이리로 소풍을 오려나 본데요.
엄마, 보세요.
어머나 세상에, 겨울을 나려고 도토리를 모으나 보네.
근데 볼이 왜 저렇게 불룩해요?
볼에 도토리가 들었거든. 겨울이 오기 전에 저걸 집에 모아두려는 거야.
아무도 없어요? 다람쥐 집 구경해 볼래? 아무도 없는데.
좋아요.
좋아요.
그런데 다람쥐 집이 글쎄 도토리로 꽉 차 있는 게 아니겠어요?
나 배고파요, 엄마.
나도 배고파요, 엄마. 이거 되게 맛있다. 이거 너 주려고 만든 거야.
나 컵케이크 좋아하는데.
다시 입맛이 돌아오자 호야는 지금껏 먹어본 소풍 음식 중에 최고로 맛있다고 생각했어요. 파티에 가고 싶어요.
꽃도 좀 사올래요? 그래야 분위기가 나죠.
꽃이라 알았어요.
엄마 뭐 하시는 거예요?
저녁에 열 파티를 준비하는 거란다.
호야는 그제야 파티를 연다고 했던 게 생각났어요.
그럼 게임도 하는 거예요?
아니, 오늘은 아니에요.
왜요, 엄마?
왜냐하면 어른들 파티거든.
그치만 나도 파티에 가고 싶은데.
안 돼, 호야. 애들은 안 돼요. 아주 아주 밤늦게 한단 말이야.
응, 나도 가고 싶어요.
호야는 어른들 파티라서 자긴 갈 수 없다는 말에 기분이 상했어요.
아, 이제 필요한 건 다 산 것 같은데 안 그러니?
그래요, 아빠.
그런데 자꾸만 뭘 깜빡한 것 같단 말이야. 그게 뭐였더라?
아, 알았다. 꽃 사오라고 하셨잖아요.
아, 그렇지. 호야, 네가 꽃 좀 골라줄래?
이 꽃은 어때?
좋아요.
엄마가 좋아하실까요?
그럼 손님이 와서 집을 장식해야 되거든.
누가 오는데요, 아빠?
엄마 아빠 친구들을 저녁에 초대했지.
제 친구도 초대하면 안 돼요?
오늘은 안 된대도 그런다. 넌 와도 재미없을 거야.
호야는 파티가 왜 재미없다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파티는 늘 즐겁잖아요.
어머나, 꽃을 사왔구나.
제가 잊지 않았죠.
고맙다, 호야. 꽃병에 좀 꽂아줄래?
호야는 파티 손님이 왔다고 생각했어요.
호야, 안녕?
그런데 글쎄 미리 누나가 와 있지 뭐예요.
파티 때문에 오신 거예요?
아니, 난 도와드리러 온 거야. 너랑 애나한테 저녁 차려주고 재워주려고.
어? 그치만 난 자기 싫단 말이에요.
어서 호야, 그만 잠옷 입어야지, 응?
아, 오셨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난 싫단 말이에요.
잘 돼가고 있니?
호야가 잠옷을 입기 싫대요. 안 자고 파티에 가고 싶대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정말 잘 오셨어요. 예, 들어오세요. 예.
호야는 파티에 못 가는 게 속상했어요.
그럼 이렇게 하자. 잠옷을 입으면 내려와서 손님들한테 인사하게 해줄게. 알았지?
좋아요, 엄마.
호야가 저녁 인사를 한대요.
호야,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이제 그만 가서 자렴, 호야.
이제 곧바로 자는 거다, 호야. 알았지?
알았어요, 누나.
호야는 자려고 애써봤어요. 하지만 아래층에서 무슨 재미있는 일이 벌어지는지 궁금해서 통 잘 수가 없는 거예요.
갈게요. 재밌게 보내세요.
아, 예, 그래요. 가세요.
위층에선 파티가 잘 보이지 않았어요. 호야는 좀 더 가까이에서 보고 싶었죠.
호야, 너 자러 간 거 아니었어?
잠이 안 온다고요. 너무 시끄러워서요.
좀 시끄러워도 잘 자야 다 큰 어린이지. 그럼 다시 가서 자볼까?
알았어요, 아빠.
잘 자라, 호야.
안녕, 아빠.
그런데 문득 아래층에 공룡이를 두고 온 게 생각이 났지 뭐예요?
<laughs> 네. 어머, 호야! 아직도 안 자고 있으면 어떡하니?
공룡을 두고 갔어요. 엄마, 파티인데 엄마는 게임 안 하실 거예요?
글쎄, 어떤 게임이 좋을까?
얼굴에 그림 그리기요.
<laughs> 그거 정말 재밌겠구나. 자, 호야, 이젠 정말 자야 돼요. 농담 아니야.
알았어요, 엄마.
그럼 아침에 보자. 잘 자라, 아가야.
안녕히 주무세요.
너도 졸린가 보구나. 거봐, 늦게 자니까 그렇지.
보세요. 이젠 졸립지 않다고요, 엄마. 오늘도 늦게 자면 안 돼요?
안 돼, 호야. 오늘은 다 같이 일찍 잘 거거든.
<laughs>